우리가 보통 그 저, 예, 우리가 업이라 하는 말씀을 할 때, 예, 절대 그 업에 대해서는 피해갈 수 없다고 저희들이 그래 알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 기독교라 기타 종교들은 보면은 그 예수라든지 하나님의 그 어떤 회개라든지 또는 고백 성사를 통해 가지고 죄를 사하게 되는데, 불교에서는 절대 저질러진 업은 피할 수가 없다면은 그거 참 심각하다고 생각되거든요. <laughs> 저희들이 뭐 알게 모르게 제, 제 살아오면서 뭐 악업을 많이 지었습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이걸 완전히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 그게 사실 좀 궁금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하나만 여쭙겠습니다.
예.
예.
아니, 좋은 질문 하셨어요. 어, 우리가 인생을 살아보면 우리 뜻하는 대로 인생이 됩니까? 안 됩니까? 돼요? 안 돼요? 아니, 마이크 쥐고 얘기하세요.
예, 잘 안 됩니다.
잘 안 되죠?
예, 예.
근데 어떤 놈은 나쁜 데도 잘 사는 사람이 있죠? 착한 데도 못 사는 사람도 있죠? 착한 데도 빨리 죽는 사람도 있죠? 어, 공부도 못하는 게 출세하는 경우도 있죠? 못생긴 남자가 예쁜 여자가 더 사는 <laughs> 경우도 있죠? 가만 보면 어떤 거는 아, 저 사람 착하니까 저렇구나, 저 사람 참 마음이 좋으니까 저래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이해되는 것도 있지만 진짜 이해 안 되는 것도 많잖아, 그죠? 그럴 때 아, 사람의 운명이란 건 정해져 있구나, 그 우리가 알 수가 없다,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왜? 이해가 안 되니까. 그래서 고래로부터 세 가지 이런 문제를 이해하는데 세 가지가 있었어요. 인생이란 게, 이 운명이란 것 어떻게 해서 결정이 되느냐? 노력한다고 되느냐? 아니다. 이거는 이 세상에 날 때 운명이 결정이 된다. 그러니까 자기 의지로 갖고 안 되고 이, 이것의 주인이 따로 있다 이 말이야. 그 첫 번째가 신이다. 신이 우리의 운명을 주관한다. 그러니까 신은 소위 말하면 작품을 쓰는 사람이고 우리는 그냥 무대 위에 가서 어때요? 연극하는 사람이에요. 그냥 꼭두각시예요. 음. 그래서 신이 우리의 모든 운명을 좌지우지한다. 이게 이제 이 지구상에서 인간을 이해하는 중에 한 큰 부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인생이 뜻대로 안 되면 하늘을 원망하는 거예요. 하나님도 무심하시지, 이런 말 들어봤죠? 어, 작품 잘못 썼다 이 말이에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예, 이 인생을 보면서 인생이라는 게 태어날 때 그 사람이 니는 이 생을 이렇게 살아라 라고 태어나는 그 생년월일시가 무슨 년에 태어나냐, 무슨 띠가 뭐냐, 몇 월에, 며칠에, 몇 시에 태어나냐, 요 네 가지가 그 사람 삶을 딱 정해버린다. 이 말. 요즘 중국에서 나온 거. 요걸 뭐란다? 사주라 그래. 사주팔자란 말 들어보셨죠? 어, 그래서 사주팔자 타령을 하잖아요. 아, 이거 내 팔자야. 이런다. 우리가 궁합을 본다, 뭐 사주를 본다는 건 다 아, 운명을 좀 알고 싶은 거예요. 하도 뜻대로 안 돼. 도대체 내 운명이 어떻게 됐나? 작품이 도대체 어떻게 됐냐? 우리 늘 현재밖에 모르지 내일 무슨 장면이 나올지를 모르는데 그걸 좀 넘겨가면 보겠다는 거예요, 뒤에. 어. 그래서 자꾸 사주 보는 거예요. 어. 여자는 어떤 여자, 남자는 어떤 남자 만나, 애는 몇이 두고 어, 뒤에 뭐 돈을 좀 벌리겠는지, 계속 이렇게 공공할 건지, 이런 이제 그 프로그램을 미리 좀 보겠다는 거예요. 음. 이거는 그러니까 자꾸 보는 거, 미리 그걸 좀 봐가지고 어떻게 해결책이 없나 하는 거고, 모든 운명을 하나님이 좌지우대 할다 할때 하나님한테 뭐 해야 된다? 잘 봐야 되지. 그러니까 얘는 뭐가 나온다 주로? 비는 거. 좀 잘 봐주세요. 좀 비는 게 나오고, 요 사주를 보는 거는 그래 비는 거 별로 없어요. 그건 미리 보는 거예요. 그걸 좀 잘 보는 사람, 천기누설이라 그러죠. 천기를 아는 사람을 만나가 어떻게 좀 미리 물어보려는 거예요. 미리 물어보면 뭐예요? 정해져 있으면. 그죠? 그래도 거기에 뭐가 있다? 비방이란 게 있죠. 그죠? 방서 이런 말 들어봤어요? 그래서 그래 정해져 있지만은 조금 바꿀 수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인도에서 나온 건 뭐예요? 어? 네가 전생에 지은 그 복과 죄에 의해서 니는 이 생에 요렇게 요렇게 그 복을 받고 그 죄를 지어라라고 네 태어날 때 네 전생이 니를 딱 정해놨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또 뭐가 알고 싶어요? 전생이 알고 싶어요. 전생에 내가 도대체 뭐 했을까? 왜 이걸 알면 현생을 알 수 있다고 하니까 그래서 늘 전생을 알고 싶다. 이 세 가지가 우리가 이 뜻대로 안 되는 인생에 대한 그 답답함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나온 게 인생은 정해져 있다. 운명이 정해져 있다 이거예요. 운명이 정해져 있다를 뭐란다? 숙명이라요. 알아서 이 세 가지가 다 숙명론에 속합니다. 운명은 이미 정해져 있어. 하나는 하나님에 의해서 정해져 있거나, 하나는 전생에 의해서 정해져 있거나, 하나는 태어날 때 정해져 있거나.
근데 부처님은 이걸 부정했어요. 운명은 정해져 있지 않다. 운명은 바꿔나갈 수가 있다. 이런 얘기. 그래서 내가 운명이라고 말하는 게 불교로 말하면 업입니다. 알았어요? 업 또는 업식, 까르마예요. 근데 인도에서 쓰는, 불교가 아닌 인도에서 쓰는 운명은 앞에서 얘기한 대로 네가 전생에 이렇게 해서 네는 이렇게 살도록 정해져 있다는 숙명론적 업관이에요. 그러니까 질문하신 거는 인도 철학적 관점, 힌두교의 철학적 관점을 가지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 제가 예를 들어 가지고 한 마디만 더 보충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 누굴 한 찰 때렸다 가정했을 시에, 그럼 제가 업에 의하면 누군가 또 제, 제가 한 찰 맞아야 되는데 안 맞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 그걸.
그러니까 그게 인도의 철학이라니까. 그게 인도 철학이라니까. 불교가 아니라니까. 그게 만약에 불교라면 내가 한 대 때렸으니까 반드시 한 대 맞는다는 거는 보복 아닙니까? 그죠? 그럼 부처님이 보복의 원리를 가르쳤겠어? 어? 그게 보복의 원리 아니에요. 우리가 말하는 인과응보라는 게 있죠? 인과응보라는 게 자연적 보복의 원리 아닙니까? 어. 자연에 의해서 저절로 보복을 받는다는 원리란 말이에요. 그건 불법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불교라고 알고 있는 윤회, 인과응보, 이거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불교 아닌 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늘 헷갈리는 거예요. 불법은 헷갈릴 이유가 없어요. 투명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듣고 뭐 헷갈리면 좀 생각 다시 해봐야 돼요. 우리가 불교라고 알고 있는 이, 이게 이 세 가지 중에 전생에서 우리의 운명이 결정된다거나 하는 이거는 인도의 힌두교 사상이다 이 말이야. 이거를 오늘 우리 대부분이 불교가 이건 줄 알고 있다. 이 셋 중에 하나가 불교인 줄 알고 있는데 부처님은 이 세 가지가 다 잘못됐다고 말한 거라. 이건 숙명론이다. 방법은 틀리지만 세 가지의 공통점 뭐예요? 운명은 정해져 있다. 이 얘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운명은 부처님 말씀, 운명은 정해져 있지 않다. 이런 얘기. 그 운명이 정해져 있지 않으면 그 운명이 어떻게 해서 전개되느냐. 현재 이전에 내가 해온 행위, 어? 이 까르마죠. 이것이 현재와 미래, 과거에 내가 해온 것이 현재와 미래에 영향을 준다. 이거예요. 영향을 준다. 그러나 그것은 절대적인 건 아니다. 영향을 준다. 만약에 내가 특별한 노력이 없다면 거의 백 퍼센트 그대로 규정을 받는다.
그러니까 여기에 이런 원리를 모르니까 결국은 전생이 현생을 규정한다. 이런 이제 오해를 불러일으키는데 그렇지 않다. 영향을, 절대적 영향을 주는 건 사실, 큰 영향을 주는 건 사실이다. 그러나 내가 그걸 바꿀 수가 있다. 비유를 들어서 말하면 누가 담배를 빡빡 피우고 있어요. 나하고 한 시간 얘기한 담배를 한 갑 피워. 완전 골초야. 그럼 내가 이제 사람 보고 너 어제 담배 피웠지? 이러면 맞아 안 맞아? 틀려 맞아. 백 퍼센트 맞지? 그럼 저분이 나보고 그래. 아니 스님 어제 나 안 만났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거를? 이야 신기하다. 그걸 안 보고 어떻게 합니까? 안 봐도 알 수 있나? 알 수 있지. 그냥 딱 보고 너 내일도 담배 필 거야 이랬어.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런데 중요한 거는 너 내일 담배 필 거야 하는 거는 백 퍼센트 남았습니다. 이 사람 오늘 하루에 한 갑 피더라도 내일 끊을 가능성도 있어요 없어요? 있어. 근데 이 사람의 어떤 특별한 다른 노력이 없다면 그것도 백 퍼센트 맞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제 요게 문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까르마라는 거는 확정되어 있는 게 아니고 까르마라는 거는 변화하는 거예요. 없던 데서 생성되기도 하고 생성된, 어, 있는 것이 뭐 하기도 한다? 소멸하기도 한다. 그러니까 인도에서 쓰는 까르마는 변할 수 없는 거고 불법에서는 그 까르마란 용어는 같이 쓰지만 뭐 할 수 있는 거다? 아, 그건 변화하는 거다. 할 수 있는 거다. 그러니까 변화하는 거다. 변화하기 때문에 뭐 할 수도 있다? 소멸할 수도 있고 변화한다는 말은 생성될 수도 있다. 그 생성 소멸하는 거다. 이런 얘기. 그래서 재행은 뭐다? 무상하다. 이렇게 말. 그래서 이 무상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 무상이 뭐가 중요하냐? 변할 수 없다 하면 여러분들 운명을 바꿀 수가 없어요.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여기서 일단 바꿀 수 있다고 해야 그럼 어떻게 바꿀 거냐는 방법 문제 아닙니까? 그죠? 바꿀 수 없다면 방법론이 필요가 없어요. 그런 데서 이제 재행이 무상하기 때문에 또 두 번째, 근데 죄인이다 하면 이 죄를 소멸시킬 수가 없다. 죄라는 걸 한번 지어놓으면 영원히 간다 하면 이거 노력해봐야 안 되잖아. 그지? 근데 이게 소멸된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어떻게 소멸할 거냐 하는 게 과제가 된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죄라 하는 거는 죄라 할 실체가 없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무슨 설이다? 모화설이에요.
그러니까 이 무상과 무아가 사실은 우리를 고통의 실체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고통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거, 고통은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즉 소멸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뭐예요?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 그래서 이 무상과 무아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게 불교 철학의 핵심입니다. 무상과 무아가. 그래서 너가 지금까지 담배를 피워서 담배의 습관이 들었다. 담배가 중독됐다. 이 습관을 말한다. 까르마라 그래요. 그 사람은 그 습관에 의해서 오늘 또 피우고 내일 또 피운다. 까르마가 그의, 그의 삶을 어때요? 규정짓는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이 사실을 알고 오늘이라도 그 까르마의 지배로부터 벗어나 버리면, 즉 피우고 싶은 욕망이 있더라도 내가 거기 안 끌려가고 내가 안 피워버리면 어떻게 될까? 오늘 열 갑을 피웠다도 내일 안 피울 수가 있지. 그러니까 그, 그것에 영향을 받지만은 거기에 내가 끌려가지 않으면, 업의 노예가 되지 않으면 나는 그 까르마의 지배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 그런데 한 번 벗어났다고 다시는 안 나타나는 게 아니고 시시때때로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요번에 딱 피우고 싶을 때 딱 참아가 안 피웠다고 해서 그럼 다시 안 나타나는 게 아니라 일 초 후에 또 일어나고 이 초 후에 또 일어나고 삼 초 후에 또 일어나고 한 시간 후에 또 일어나고 두 시간 후에 또 일어나고 사흘 후에 또 일어나고 계속 일어나니까 그때 그때 때때로 어떻게 해야 된다? 거기에 끌려가지 말아야 된다. 그런데 우리가 제정신이 아니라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하니까 무지, 무지예요. 또 무의식적으로 이 말 하죠. 그러니까 그 무의식 세계의 지배를 받아서 우리가 피워버리는 쪽으로 간단 말이에요. 끌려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 안 끌려가려면 찰나찰나에 깨어 있어야 돼요. 순간순간에 깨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끌려가지 말아야 한다. 이게 이제 수행이에요. 그러면 과거에 어떻게 했던 관계없이 나는 그 과보를 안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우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는 거는 이미 과거에 담배를 피웠던 인연에 뭐가 된다? 과보지. 그러나 그게 피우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더라도 다시 피울 거냐 하는 거는 내가 안 따라갈 수도 있는 거예요. 어, 요걸 정확하게 심리 현상을 분석해 놓은 걸 뭐란다? 십이연기라 그래요. 십이연기.
그 십이 연계에서 핵심은 수와 애예요. 수라는 것은 담배 연기를 탁 맡았을 때 호의적인 반응 할 때 기분이 싹 좋게 일어나는 게 있잖아. 이러면. 근데 담배 안 피우는 사람은 했을 때 호의적인 반응이 일어나, 거부 반응이 일어나. 그러니까 요게 왜 어떤 사람은 호의적 반응이 일어나고 어떤 사람은 거부 반응이 일어나냐, 그거는 그 사람의 과거의 습관이에요. 담배 피우는 습관이 있는 사람은 호의적 반응이 일어나지만 습관이 없는 사람은 거부 반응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호의적 반응이 일어나면 딱 이 마음이 어떠냐? 피우고 싶은 욕구로 딱 전환을 해버려요. 그러면 그 호의적 반응이 일어나는 것과 욕구로 전환하는 것 그 사이에서 호의적 반응이 일어나면 우리는 거의 자동적으로 피우고 싶은 욕구로 전환하는데 그 호의적 반응이 일어나는 걸 딱 알아차리면 어떠냐? 욕구로 전환이 안 돼요. 부싯돌을 탁 하면 옆에 솜이 있어가 탁 달라붙으면 불이 붙는데 솜을 치워버리면 어떠냐? 부싯돌을 아무리 탁탁탁 쳐가 불이 번쩍번쩍 해도 불이 안 달라붙는데. 여기서 끊는 요 키예요. 근데 여기 달라붙었다. 그래서 이미 피우고 싶은 욕구가 일어났다. 그러면 두 번째 단계로 제동을 거는 거는 피우고 싶지만 어떻게 된다? 참아야 돼. 그러니까 피우고 싶은 거를 참는 건 뭐고? 계율에 속하는 거예요. 근데 피우고 요 호의적 반응이 일어나는 걸 딱 알아차리고 멈춰버리는 건 뭐다? 요거는 선정을 닦는 데 속하는 거예요. 제 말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니까 놓쳤을 때는 계율로서 차단을 해야 되고, 그런데 놓쳐서 이미 일어났는 거를 억제하려 할 때는 싸움이 일어날 거 아니에요. 그죠? 욕구는 일어났는데 그걸 안 하려 그러면. 어. 그래서 계율은 어기기도 하고 또 어? 지키기도 하고 이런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제 대결정심이 필요해요. 그럴 때는 꽉 그냥 죽기 사기로 이걸 아무리 피우고 싶더라도 탁 끊는 거는 용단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요 계율만 갖고는 수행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건 힘이 들어. 내 싸워야 돼. 그러니까 여기 호의적 반응이 딱 일어날 때 딱 알아차려 버리면 어떠냐면 욕구로 이전이 안 되니까 힘이 안 들어, 싸우는 게. 이건 알아차림만 있으면 돼. 근데 대부분 우리가 못 알아차려. 무지 때문에 그냥 넘겨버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선정을 닦는 게 나오는 거예요. 그 선정을 닦게 되면 어떠냐. 여기 바짝바짝하고 올라오는데 늘 딱 자기 마음에 아주 그러니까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수, 느낌, 필링 일어날 때를 그 찰나찰나를 딱 알아차리면 반응만 있지 거기에 마음을 일으키지 않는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과거의 업식으로부터 벗어나는 길이 있다.
그래서 불법은 자기의 운명을 자기가 주인이 돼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을 자기 운명의 주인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까르마가 있으면 예를 들면 담배 연기가 탁 나면 내가 피우고 싶은 마음을 탁 일으키고 담배를 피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담배 연기의 지배를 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받지. 저 사람이 나보고 칭찬을 하면 내가 입이 빙긋이 벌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아이고 스님 참 좋으십니다. 법문 너무너무 좋아요. 아이고 좋아요. 이러면 스님 기분 좋나 안 좋나? 기분 좋지. 그래 기분 좋아하는데 이 사람 좋기는 에이그 좋기는 뭐가 좋아? 그게 무슨 법문이라고 해. 이렇게 콱 쏴버리면 기분이 나쁘나 안 나쁘나? 나쁘지. 그럼 내 이 기분 좋고 기분 나쁨이 저 사람의 말에 뭐 받고 있다? 영향을 받고 있지. 그럼 내가 저 사람의 종이에요. 왜 이렇게 내가 저 사람에 따라 웃고 울는 게 왔다 갔다 하느냐? 그건 저 사람 때문에 오는 게 아니라 내 까르마가 거기에 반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좋은 마음이 들기도 하고 거기에 대한 거부 반응이 드는 걸 내가 딱 알아차리면 칭찬해도 어? 거기에 빨려들지 않고 어? 비난해도 거기에 말려들지 않으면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못하는 거예요. 나는 그로부터 자유로운 거예요. 그가 나를 칭찬을 비난하던 그건 누구 문제다? 그 문제고 나는 거기에 구애를 받지 않게 된다. 이게 바로 내가 세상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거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자기 잘 나가 제법 설치고 다니는데 그게 거의 바깥 경계 여러분 노예예요. 비유를 들어서 말하면 지금 가을에 가랑잎이 바람이 불면 막 하늘에 막 휘날리죠. 가랑, 가랑잎이 지가 뭐 나는 줄 알아. 근데 그 바람에 의해서 나는 거예요. 바람이 멈추면 어느 개울창에 떨어질지 몰라요. 오늘날 내가 뭐 좋고 싫고 하지만 이건 다 이 바람이라고 하는 이 경계에 그냥 놀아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굉장히 허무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느끼고 있는 행복이다, 불행이다 이런 거는 순식간에 뒤집어질 수 있는 거다 이 말이에요. 그 주인이 아니에요. 인생의 주인이 아니에요. 자, 그런 데서 불법은 어, 바로 우리의 운명을 어, 그 메인, 그러니까 정해진 숙명이 아니고 운명을 자기가 창조해 나갈 수가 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자유로워지냐? 내가 한 대 저 사람을 딱 때렸다 이 말이야. 어. 근데 저 사람이 나를 한 대 딱 쳤어. 그랬을 때 이제 첫 번째, 어, 한 대 때려서는 한 대 맞는 거 당연하지. 이렇게 받아들이면 한 대 맞았다고 해서 그 사람한테 또 한 대 때리려는 마음이 드나 안 드나? 안 들면 이건 여기서 끝나버리죠. 어, 이것도 운명을 자기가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질문자는 한 대 때려놓고 안 맞는 방법이 없냐? 이걸 이제 연구한단 말이야. 때려놓고 안 맞는 방법이 없냐?
그거는 이제 인연은 지어놓고 과보를 피해가려는 도둑놈 심보예요. 그러니까 때려서 설령 한 대가 돌아오더라도 이 인연의 원리를 알게 되면 이 맞는 거를 어 그래 당연히 때렸으니 맞아야지, 돈을 빌려줬으니 어때요? 갚아야지 이 말이에요. 근데 지금 질문은 돈은 빌리고 쓰고는 갚지는 않는 법이 없겠느냐 이런 얘기란 말이에요. 그런데 원리에 맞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설령 그런 것이 돌아올 때, 지은 인연의 과보가 돌아올 때 과보를 뭐해라? 피하지 마라. 피하지 않는 마음을 내면 과보로부터 벗어나게 된다. 이런 얘기. 그리고 두 번째, 그런 과보를 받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라? 그런 인연을 짓지 마라. 그러면 그 인연의 과보가 끊어져 버린다. 이렇게 이제 원리를 찾아서 공부를 해가면 자유로워질 수가 있다. 그 여러분들이 부부가 같이 살면서 저 남자 때문에 내가 인생을 늘 괴로워하잖아요. 그 남자가 바람을 피웠다 하고 괴로워하고, 저 남자가 뭐 술을 먹고 들어온다, 저 남자고 저 남자가 월급을 받아 집에 안 가져오고 자기가 다 썼다 결혼 뭐 괴로워하고 이러는데, 그 자기는 똑똑한 줄 알지만 늘 그 남자 쳐다보고 늘 인생을 전전긍긍하고 살아야 돼요. 어. 그게 자기는 똑똑하고 하는데 그게 바보 같은 짓이에요. 어. 놔두고 나는 내대로 사는 거예요. 어, 난 내대로. 어. 그게 안 맞으면 요즘 같아서 옛날에는 안 맞아도 도저히 헤어질 수가 없었는데 요즘은 어떻게 하는 길도 이 사회가 열어놨다. 안녕히 계십시오 하는 걸 열어놨어요? 안 열어놨어요? 열어놨죠. 그러니까 뭐 안녕히 계십시오 해서 문제를 풀 수도 있고 또 단물이 좀 있어가 그거는 싫지만은 또 좋은 것도 있어요, 없어요? 좋은 것도 다 나쁘면 같이 사나 안 사나? 안 살아요. 요거 요건 나쁜데 요건 요건 좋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요거 요거 좋은 건 내가 취하고 요거 요거 나쁜 건 니 좀 고쳐라. 이러니까 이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데, 그러니까 요거 요것이 싫으면 좋은 것도 같이 붙여서 버려버리든지, 요거 요것이 좋으면 나쁜 것도 같이 섞어서 취해버리든지 결론을 <laughs> 내야 돼요. 알았어요? 그러니까 아, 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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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도 내 마음에 안 드는 것도 있지만 여러 여러 내 마음에 좋은 것도 있다면 요게 더 점수가 많다면 어때요? 요건 내가 가지고 요걸 감수해야 돼요. 어, 그걸 고치려고 하면 안 돼. 왜? 나도 잘 안 고쳐지는데 난 고쳐질까? 그럼 죽을 때까지 싸우다가 그거 고쳐가 이익 좀 더 벌려다가 죽을 때까지 노예 생활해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딱 그냥 남의 인생에 간섭하지 마라 내가 얘기하죠. 탁 포기를 해버리면 이익만 딱 취하면 돼요. 오히려 그좀 이기적으로 좀 영악하게 놀아라 이 말이야. 어. 근데 왜 그렇게 순진해요?
어? 이 세상에서 그렇게 눈을 반달반달하게 살면서 늘 바보같이 살아. 어? 딱 영악하게 이때 지혜로워야 된다 이 말이야. 어. 어차피 살려면 좋게 생각하고 사는 게 나한테 좋다. 나쁘다고 생각하면 살지를 말아라 이 말이야. 근데 내 욕하면서 같이 살아요. 음. 이게 이제 인생을 피곤하게 하는 길이다. 그래서 스님이 살까요? 말까요? 그건 네 알아서 해라. 살고 안 살고는 그건 중요한 문제 아니에요. 어, 살아야 될 형편인가? 예. 그러면 마음을 이렇게 갖고 살면 행복해지고 이렇게 갖고 살면 불행해진다. 어, 헤어져야 할 형편인가? 남편이 죽었다 이 말이에요. 그럼 헤어, 내가 헤어지기 싫든 좋든 헤어졌어요? 안 헤어졌어요? 헤어졌지. 헤어졌으면 그러면 마음을 이렇게 갖고 살면 어, 행복해진다. 이렇게 이렇게 가지면 불행해진다. 그러니까 행복해지고 불행해지는 경우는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어, 내가 행복해지면 질려는데 안 됩니다 하면 어 그건 마음을 이렇게 이렇게 네가 잘못 써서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쓰면 행복해지는 거야. 아, 그러래요. 예, 맞습니다. 이렇게 삽박하단 말이에요. 언제나. 어, 근데 잘 안 돼요. 그거는 이제 습관이 들어가. 담배가 몸에 나쁘다는 걸 알았는데 이게 습관적으로 나도 모르게 자꾸 이렇게 일어나서 거기 정신을 잃어버리니까 엉뚱대로 자꾸 가니까 문제니까 그건 조금 연습이 좀 필요하다. 그게 이제 수행이에요. 연습이 필요한 게. 그래 쉬워요. 어려울 아무런 이유가 없다.